A부재부터 성형이 들어가는데요. 이 A부재부터 마킹을 하고 재단을 하는 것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부재의 경우 40에 60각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40에 60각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A부재 두 가지를 지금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가지 부재 중 이 앞에 있는 A부재 먼저 제가 checking을 해볼게요. 처음에 스타트 지점에서 성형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길이를 맞춰주세요. 현치도를 그렸을 때 선을 필요한 부재보다 조금씩 더 그어주면 체크하기가 수월해지겠죠. 이제 현치 도면대로 안쪽에 checking이 되어 있습니다. 부재를 정각으로, 직각으로 잘 정제를 해놨으면 이렇게 선이 맞닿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현재 이 부분을 체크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부분이 현치도에 보시면 이 부분과 달리 C부재에 맞닿는 선처럼 잘려나가게 됩니다. 그 부분이 지금 checking이 되는 부분인데요.
C 부분에 이어지는 이 부분을 체크하게 됩니다. 즉, 이 부분은 정각으로, 이 부분은 사선으로 성형이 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A부재와 A부재가 맞닿는 부분은 2분의 1씩 위아래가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 부재의 경우 높이가 60mm인 각재예요. 그러면 60mm의 반인 30mm씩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성형해야 되는 높이를 checking을 끝났고요. 이대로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장에 가도 바이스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 부분 하부가 살아있죠. 그러면 우리가 커팅해야 되는 라인은 이 부분이 커팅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성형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톱이 들어가지가 않게 되죠. 이 부분은 끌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노도로 이런 식으로 성형이 되게 됩니다. 이 면과 이 면이 이물질 없이 부드럽게 깎여야 들어갔을 때 오차가 나지 않겠죠. 자, 그럼 이번엔 A면하고 맞닿는 또 다른 A면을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얘는 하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에 상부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얘 똑같이 3cm로 들어가니까 여기서 3cm로 체크를 해서 이 상부가 살고 하부가 죽어야겠죠. 체킹해 보도록 할게요.
체크하실 때 단면이기 때문에 잘라야 될 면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럴 경우 다시 한번 체크해 주면은 내가 자를 곳을 찾기가 편하겠죠. 네, 일단 성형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맞춰볼까요? 네, 큰 오차 없이 잘 들어가서 고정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럼 나머지 윗부분, 이 윗부분에 대해서도 성형을 할게요. 이 윗부분은 현치도에서 보면은 이 부분을 잘라야 되거든요. 이 부분을 잘라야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표시를 할게요. 네.
잘리는 면과 이 잘리는 면이 서로 반대가 되는데요. 항상 방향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반대로 되면 서로 반대가 된다거나 다른 위치에 가 있으면 오작이 되게 돼서 탈락이 되게 됩니다. 현치도에서 나온 선과 면, 꼭지점들이 이렇게 일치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오차가 없이 반듯하게 완성품이 나오게 되겠죠. 또 A 맞닿는 부분에는 이렇게 장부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상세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A부재 두께는 40mm인데요. 양쪽에 12.5mm, 12.5mm를 두고 15mm의 두께로 만들어주고 깊이는 장부의 길이만큼 30mm를 파주게 됩니다. 그러면 체크를 해서 성형해 볼게요. 장부의 폭과 깊이는 나왔는데 이 길이의 부분은 지금 긋는 이 선의 길이와 맞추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여기 이 위에 올라가는 B부재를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장부가 들어가야 될 부분을 표시를 했는데요. 여기서 3cm 깊이로 장부를 파주게 됩니다.
네, 이제 장부를 팠는데요. 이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이 장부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이 B부재를 만들게 되면 얘가 잘 들어가는지 알 수가 있겠죠. 정확히 들어가서 수직으로 꽂히는 게 요구사항이기 때문에 이 장부가 뒤틀리지 않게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조절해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